안녕하세요, 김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스물네 번째 시간입니다. 교육훈련은 이래서 꼭 필요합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훈련이라는 용어부터 예, 어떤 의미가 있는지 말씀을 좀 드릴 텐데요. 직원들의 능력을 예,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향상시키는 예, 활동을 교육훈련이라고 합니다. 어, 그 중에서 이제 교육은요, 이해력 또는 예, 지적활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식이나 기능을 예, 습득하는 그런 활동이고요. 예, 훈련 같은 경우에는 신체적인 능력 같은 예, 경우가 많이 해당되는데 반복해서 연습을 해가지고 지식이나 그 기능을 예, 습득하는 것을 훈련이라고 합니다. 주로 교육은 조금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예, 훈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단기적인 관점으로 예, 보고 있습니다. 어, 교육 훈련이 필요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죠. 예, 먼저 첫 번째는요, 기술이 변화하다 보니까 예, 직무의 구조라든지 직무 수행의 어떤 자격 요건이 예, 변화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런 경우에 교육훈련이 필요하고요. 또 노동시장도 예, 변화하게 됩니다. 예, 실업자가 요즘 되게 많다고 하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상 적합한 사람을 예, 찾기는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도 교육훈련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또 직원들의 욕구도 굉장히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어, 과거에는 한 직장에 평생 이렇게 다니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좀 그런 현상들이 많이 사라졌잖아요. 그래서 어, 직원들도 이제 직업적인 그런 안정감을 좀 갖기 위해서 또 장기적으로 예, 성장을 하기 위해 자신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교육훈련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기를 굉장히 많이 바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교육훈련을 도대체 어떻게 하는가를 보면은 먼저 조직 차원에서 아, 이렇게 목표를 설정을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 목표를 달성하려면 현재 우리한테는 이러한 여러 직원들이 있는데 이 직원들의 어, 수준이 이 정도로 좀 올라가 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예, 교육훈련상의 목표를 설정하게 됩니다. 이런 목표가 설정이 되고 나면요, 교육훈련 프로그램을 예, 설계하고 예, 개발을 하게 됩니다. 어, 거기에는요, 어떠한 교육 내용으로 할 것인가, 또 피훈련자 예, 누구를 대상으로 이러한 교육훈련을 할 것인가, 또 어떠한 방법, 예, 이런 강의식 방법으로 할 것인지, 액션 러닝으로 할 것인지, 오제이티로 할 것인지, 이러한 교육 기법들은 뭘로 할 것이고, 또 교육훈련 실시자, 일반적으로 뭐 강사 같은 사람들이 될 텐데, 예, 어떠한 사람이 와서 예, 이러한 내용으로 어떻게 교육훈련을 실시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예, 정하는 것이죠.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이러한 교육훈련이 잘 되었는가 안 되었는가 예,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교육훈련을 어, 하겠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목표를 설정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해봤더니 예, 한 요 정도 예, 실적을 달성하더라. 그때의 갭, 예, 이 차이에 대해서 예, 확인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한 다음에 어, 어떻게 이거를 그러면 수정해가지고 이 목표를 다음번에는 달성을 해야겠구나라는 것들을 하는 것이 바로 예, 교육훈련에 대한 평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러한 교육훈련 프로그램은 도대체 언제 하는가, 이런 교육훈련은 어, 언제 예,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가를 보면 예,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타날 때입니다. 예, 생산성이라든지 매출액이라든지 시장 점유율이라든지 이러한 좀 재무적인 지표들, 이런 것들이 떨어졌을 때, 예, 하락했을 때 어, 이거 좀 문제가 있는데? 라고 했을 때 뭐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겠지만은 우리 인력에 대해서는 또 어떠한 교육훈련을 통해서 이러한 문제들을 극복할 수 있을지 예, 좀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어, 우리가 생산 현장, 뭐 이렇게 공사 현장 이런 데에서 어, 불량률이 굉장히 갑자기 높아졌다. 내지는 또 어, 잘 다니고 있던 직원들이 갑자기 많이 이직을 하네, 많이 조직을 떠나네, 이런 이직률이 높아지거나 또 안전사고가 일어나거나 어, 갑자기 최근에 고객들의 어떤 불만이라든지 이러한 접수들이 굉장히 많이 됐을 때 이러한 부정적인 요인들의 예, 빈도나 수준이 높아지면 예, 교육훈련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또 정부에서도 다양한 예, 법을, 예, 새로운, 새로운 규제, 이런 법들을 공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교육훈련이 필요하고요. 어, 또 최근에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어, 다양한 또 법들이 나타났는데 뭐 오십이 시간제라든지 뭐, 어, 예전에 과거 같으면은 뭐 성희롱 뭐 관련 그런 법들이 생기면서 예, 교육들이 예, 새롭게 어, 법정 필수 교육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죠. 어, 조직의 또 전략이 바뀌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또 신규 직무가 아예 새롭게 만들어져 가지고 예, 새로 만들어진 직무다 보니 예, 기존의 인력들을 예, 교육 훈련을 통해서 신규 직무를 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어, 직원들 자체가 어, 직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능력이 부족해요. 또는 예, 사기나 로열티가 떨어져 있어요. 이런 경우에도 교육 훈련을 통해서 예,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또 교육 니즈를 또 그러면 어떻게 이런 교육훈련 니즈를 분석할 것인가, 이러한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료 조사법입니다. 조직에서 가지고 있는 다양한 문서들, 다양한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예, 우리가 다 수집을 해가지고 분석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작업 표본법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직원들이 어, 일을 해요. 그러면은 그 일을 구성하는 작업에는 분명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안에서도 어, 조금 문제가 돼 보이는 그러한 특정 작업들, 이런 것들에 대한 작업 결과에 대해서 검토해서 판단하는 예, 그런 방법들이 또 있습니다. 또 일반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방법이 질문지법입니다. 예, 이렇게 설문 문항, 서베이 문항을 만들어가지고 직원들한테 대량으로 뿌려가지고 하다 보니까 비용이 낮은 그런 장점이 있고요. 어, 또 이것도 많이 씁니다. 면접법. 예, 우리가 뭐 에프지아이라든지 이런 일 대일 인터뷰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는 방법은 어, 면접을 하다 보니까 어, 아주 구체적으로 깊이 있는 내용들까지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전문가 자문법이라든지 델파이 기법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조직의 내외부에 어, 이 교육훈련과 좀 관련된 그러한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서 어, 이들이 어, 과연 교육훈련 내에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떠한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지, 어떤 내용을 하면 좋을지 예, 이런 것들을 예, 자문해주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스물네 번째 시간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